다시 메시! 오, 들어갔어요! 자, 마네요, 마네요. 저 에스콰이어 피파 이십이 셀럽 팔 강 토너먼트 저희가 이제 C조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아, 쟁쟁한 지금 또 셀럽분들이 두 분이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네, 하성운 님이에요.
아, 하성운님은 사실 이 피파에 좀 강자, 알려져 있는 강자인데 또 상대하는 이 다원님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는 이 배그의 또 대단한 실력자 아닙니까?
제가 게임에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는.
이 책상 좀 내리겠습니다. 네. 네, 또 이게 블루투스가 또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있어 보인다.
저희 어플리케이션으로 조정이 가능하대요.
안녕하세요, 하성운입니다. 네, 축구 너무 좋아하고 이 컴퓨터로는 이제 피파 온라인 많이 했는데 피파 이십이는 안 해봤어요. 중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십사 년 한 것 같은데요, 십오 년.
안녕하세요. 어, SF9 다원입니다. 정말 자주는 아니고 그냥 가끔 이제 게임으로 좀 이렇게 주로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애초에 근데 피파 넘버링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그런 쪽으로는 일가견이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축구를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오늘 해설위원으로 나오시는 박문성 해설위원님 그 달순의 라이브도 보고 있고, 뭐 굉장히 많은 유튜브 이런 축구 컨텐츠 유튜버들 많이 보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 좋아합니다. 맨시티 좋아요. 리버풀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최근에 또 리버풀 또 너무 경기력이 너무 좋았어서.
개인적으로 저는 PSG 좋아하고 음바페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저는 조금 있는 편인 것 같아요. 뭔가 측면을 좀 벌려서 공격을 하는 스타일인 것 같고, 압박이나 이런 수비적인 부분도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전술은 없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컴-, 키보드로는 자신 있는데 이, 요걸로는 또 해본 적이 없어서 요걸로, 아, 그거는 너무 제 손에 익혀져 있기 때문에 하는데 또 이제 플스는 또 안 해봐가지고 플스 연결할 줄도 몰라요. 피파에 써야죠.
운동기구 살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운동을 워낙 좋아해서 좀 이런 자기관리하는 쪽으로 좀 이렇게 많이 쓰지 않을까.
자, 이제 어, 우리 하성운님과 다원님이 팀을 골랐습니다. 야, 근데 하성운님이 리버풀 골랐고요. 다원님이 파리를 골랐는데 이거 약간 좀 트릭 아닙니까, 하성운님은?
그렇죠.
아니, 저희 사전 인터뷰에서 저 맨시티 좋아한다, 손흥민을 활용을 해서 뭘 하겠다는데 갑자기 리버풀이에요.
그렇죠. 다원님이 이제 패배 전술을 분석하고 왔는데 예, 갑자기 클로브를 쓰니까 아, 뭔가 이제 변칙 전술.
네. 아, 음,
오, 근데 주심이 손흥민을 닮았는데요?
주심이.
예, 나올 때? 예.
<laughs> 아, 근데 정말 이 실사는 어, 메시 똑같아요.
아, 어, 메시.
네이마르도 그렇고 음바페랑.
예.
자, 시작을 했습니다. 자, 다원님이 파리로, 하성운님이 리버풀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 다, 리버풀 하면 또 압박 아니겠습니까? 오, 패스 좋아. 어, 이 대 일.
아, 좋아요, 좋아요.
이 대 일 좋아요. 아, 반다이크.
아,
야, 반다이크 못 넘죠. 오, 자, 자, 이제 스피드, 스피드.
야, 이거 빨라요. 음바페예요. 자, 음바페입니다.
자, 스피드.
야, 반대쪽에 짧게 들어갔고요.
오, 메시, 메시. 다시 메시. 오, 들어갔어요.
오, 메시예요.
레오넬 메시. 역시 음바페의 스피드를 이용한, 예, 본인이 스피드를 이용한다 그랬는데 입을 연 건 지키네요. 네.
야, 여기서 요 cutback 좋았고요. 짧게 준 걸 오른발 약발로 니어로 잘 봤네요.
네.
자, 선제골은 파리가 넣습니다. 일 대 영.
어, 역시 이 지금 하성운님은 패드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어색함이 전반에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어색한 것 같다.
예.
좋습니다. 그럼 조금 시간이 지나면 성우님도 좀 올라올 가능성이.
후반전에 좀 더, 어, 뭔가 주목이 되겠죠.
어,
오, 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살라, 살라.
자, 다시 찬스, 찬스.
야! 요즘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가 살라입니다.
네. 아, 또 스피드죠.
자, 음바페예요, 음바페예요.
또, 또, 또 음바페. 또 음바페.
자, 음바페예요. 자, 음바페예요.
자, 때, 때려, 때렸어. 오우야. 실제로도 이런 골 장면이 많죠.
조금 살아나나요, 리버풀이?
자, 주고받고 주고받고 단조롭게 가는데 잘 되고 있어요. 자, 찬스, 저!
cutback 해놓고.
자, 정면이네요.
자, 메시. 아, 베라티 좋은 연결!
오, 왜 압박이 없어?
오!
오! 자, 살라, 살라, 저!
야, 살라예요!
오, 야! 적응이 됐어요.
야, 근데 살라가 여기서 왼발로 마무리하려고 했던 시도는 좋았어요.
예. 야,
자, 메시.
또 음바페.
음바페. 아, 개인 능력 있어요.
아, 지금 수비 속았어요, 속았어요.
이거, 요!
오!
오!
오! 어, 역시 반다이크. 다 막아내.
이야, 솔로 플레이 진짜 뛰어나네요.
예.
음바페는 일단.
예.
자, 갑니다. 오, 이건 나옵니다.
자,
기어 메시 왼발! 아, 들어갑니다.
야!
완벽한 팀골이에요.
야, 메시가 네 명을 끌어당기고 패스를 해주네.
육둠에게 줍니다. 베이날둠.
온라인상에는 이게 자비가 없네요.
이야, 여기서 메시가 완전히 뚫었고 비어있는 골문.
아, 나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사실 패드로 하잖아요.
음.
제가 좀 해봐서 하는데 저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는 거예요.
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저기서 짧은 패스 주기가 쉽지 않거든.
네. 자, 이 대 영이면 전반전이 좀 큽니다. 아니, 이대로 끝나서 이제 지면은 저 하성운님은 집에 가야 되는 겁니까?
집이 가까워요.
네.
나 강남 산다.
아, 예, 예.
예.
요거 가깝다.
예.
예, 예.
자, 오른쪽 좀 벌려, 벌려주면 좋은데, 벌려주면, 아, 오!
알칸타라 파비뉴. 아, 오, 럭키해요.
수비 미스.
럭키해요.
예, 상대 수비를 이용하면 돼요.
자, 파비뉴. 자, 마네요, 마네요.
마네, 가마 때리기!
마네!
우와! 사디오 마네! 와!
이거 완전 노렸어요, 감차를.
야, 여기서 황의조 패턴, 황의조 아닙니까?
이게 전형적인 손흥민 패턴이에요. 이야. 아, 손흥민 패턴이죠, 이런 거는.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야, 야.
<laughs> 오, 야, 모방슛이죠.
노.
예, 모방슛.
모방슛. <laughs> 자, 이 대 일로 전반전이 이렇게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뭐 우세한 내용은 다원님인데 효율성은 하성운님이.
그렇죠. 아, 몰라요.
예.
여기 하나를 따라하기 때문에 축구가 또 흐름의 스포츠 아닙니까? 자, 또 한 번 음바페, 메시예요.
또, 또 음바페, 음바페, 메시. 빨라요, 빨라요, 빨라, 빨라.
메시, 메시, 메시입니다. 네.
와, 이거는 뭐.
앙카라 메시. 자, 네이마르, 네이마르!
어, 열렸어, 열렸어. 오, 야, 이거는 크다.
와, 각이 없었는데.
야, 야,
<laughs> 야, 여기서 왼발 각이 나오기가 어려웠는데.
빠르게. 그렇지, 그렇죠.
자, 이거 어떻게 하나요?
자, 좋아.
멘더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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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슈팅이다.
헨더슨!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야, 살라, 살라, 살라 왼발, 살라 왼발!
아, 요거 됐다, 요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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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오, 오, 자책골, 자책골.
어, 자책이에요!
자,
야! 야, 이 자책이 나왔어요!
전문용어로 오운골. 야, 야, 야.
오, 골! 삼 대 이야, 삼 대 이!
하성운님 역전의 발판.
자, 마네입니다. 자, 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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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우,
자, 마네! 마네! 아, 시간이 이러면 <clears throat> 아, 여기 끝나는 것 같아요.
아, 저 태클, 태클 했어야죠. 야, 이러면 어려워, 이러면 어려워요, 이러면 어려워요.
이러면 끝나는 것 같아요. 시간 끕니다, 네이마르. 야, 어!
자, 여기서 슈팅, 그냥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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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시간이, 시간이 없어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서 팔 강 토너먼트는 에스에프 나인의 다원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 다 원한다는 뜻이라는데 승리를 원했던 것 같아요.
하성운님도 대단했던 게 이 경기가 이대로 끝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마지막에 쫓아왔던 뒷심은
예.
다원님께서 우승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아, 날 이긴, 날 이겼으니까.
아유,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어, 아쉬운 것도 있죠. 보니까 상대방은 이거를 이미 마-, 만질 줄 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모르니까 그게 좀 아쉽죠. 아, 네네네. 역시 네이마르는 네이마르구나. 네, 에스콰이어 이렇게 또, 어, 피파 이십이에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제가 축구 게임을 오래 했지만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어, 또 새롭게 또 접하게 돼서 새로운 재미를 또 알게 됐어요. 그래서 또 나중에는 또 불러주신다면은, 어, 더 열심히 또 준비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잘하시던데요. 너무 잘하셔서 또 다음엔 어떤 분들이 나올지 예측을 못하니까 좀 겸허하게 좀 받아들이면서 저대로 플레이했고요. 저를 또 믿어준 또 게임 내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경기 펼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이게 이어폰을 낀 이유는 이런 중간중간에 이런 말들에 휘둘릴까봐, 분위기에 좀 휘말릴까봐 좀 그랬던 건데, 사실은 제가 세 골이 아니라 네 골을 넣었거든요. 자살골까지 네 골을 넣었는데 좀 기억에 남는 건 이제 마지막 자살골이 아닌, 아닐까. 음바페 선수가 굉장히 잘했거든요, 사실. 자살골을 넣는 바람에 어, 본인이 좀 해놓은 밥상을 좀 엎지 않았나. 저희 팀이 일단 부상자가 있습니다. 라모스가 부상을 당했는데요. 다음 경기에 이제 선발 라인업에 선발이 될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어, 라모스 선수가 좀 팀에 좀 개인적으로 이바지하는 기여도가 크기 때문에 어, 그 선수가 하루빨리 나와서 이렇게 팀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바람이 개인적으로 있고요. 파괴력 있는 피에스지의 공격 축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프 나인의 다원님 그리고 우리 하성운님의 경기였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진이 빠졌어요. 긴장감이 넘치고 일단은 패드의 사용법에 대한 익숙함의 차이? 이게 승패를 갈랐다.
아, 일단 하성운님이 패드가 조금 익숙하지 않다 그런 게 좀 있었는데 그래도 정말 대단한 건 경기를 하면서 빠르게 습득하다는 거예요.
에. 네. 그렇죠.
네. 아니 다원님은 약간 좀 이렇게 트릭을 쓴 것 같아요. 꼴등만 피하고 싶다 그랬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잘하네요.
그 실제로 저희 때 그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아, 당구 사백 치는데 이백이다.
음.
아, 속이면서 에, 저렇게 직방 쳐가지고 돈 따가는 분들.
무슨 소리예요?
네.
네이마르, 음바페, 메시를 활용하는 공격이 정말 좋았고요.
네.
다원님은 앞으로도 계속 좀 기대를 하면서 저희가 지켜보겠습니다.
아, 강력한 우승 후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좋습니다.
오, 야, 야.
아, 아, 또 챔스 저지네요.
어, 맞아, 맞, 맞습니다. 예.
어. 자, 살라! 살라! 들어갑니다! 살라!
살라 유니폼 입고 살라가 골을 넣었어요. 와.